고빌리루빈 혈증의 이제 병태 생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태 생리는요, 간접 빌리루빈. 우리가 간접 빌리루빈은 적혈구의 파괴로 생겨요. 적혈구 파괴로 이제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의 어떤 분해 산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간접 빌리루빈은요, 불용성이에요. 불용성은 물에 녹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불용성 물질로 간접 빌리루빈은 혈청 알부민하고 결합을 하거든요. 알부민하고 결합해서 간으로 운반이 돼요. 그래서 간에서 이제 이 빌리루빈은 용해가 잘 되는 직접 빌리루빈으로 변형이 되는 거죠. 뭐, 뭐 글루쿠론산 전이 효소에 의해서 직접 빌리루빈으로 이제 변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직접 빌리루빈이 되면 얘가 담즙을 통해서 장으로 와요. 그래서 소장으로 오거든요. 그럼 소장에 있는 박테리아에 의해서 이 직접 빌리루빈이 유로빌리노겐으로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이 유로빌리노겐이 대변을 노랗게 만드는 거예요. 소변을 노랗게, 대변색을 노랗게, 소변색을 약간 노르스름하게 바뀌는, 변하게 만드는 것이 유로빌리노겐이에요. 대변을 통해서 배출. 그래서 대변색, 소량의 소변을 배출. 그리고 이 과정에서 뭔가 방해가 되면 빌리루빈이 조직에 축적해서 황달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요, 지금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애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산, 세 단계가 있는 거예요. 세 단계. 생산, 그리고 생산. 하고 빌리루빈 생산이 이제 뭔가 대사가 변화가 되는 거, 간에서 대사. 그 다음 배설, 이렇게 나누어져요. 빌리루빈은요, 적혈구의 파괴예요. 적혈구가 있어요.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이 있거든요. 헤모글로빈의 파괴 산물이 빌리루빈이에요. 나오는 게 간접 빌리루빈이 나와요. 적혈구는 우리가 백이십 일이니까 성인이 백이십 일 살고 또 그, 그 어릴 오 개월까지는, 태어나서 오 개월까지 한 팔십 일 살거든요. 이 간접 빌리루빈은 불용성, 물에 안 녹아요. 그래서 알부민하고 결합을 해요. 결합을 해가지고 얘가 간에서 대사를 하거든요. 간으로 와요. 간에서 이제 간접 빌리루빈이 직접 빌리루빈으로 바뀌어요. 간에 있는 글루코닌산 전이 효소에 의해서 직접 빌리루빈으로 바뀌어요. 직접 빌리루빈은 수용성이에요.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얘가 소화기관에 와가지고 담즙을 통해서 소화기관, 소장에 와가지고 배설을 하거든요. 직접 빌리루빈 소장에는 우리가 장내 세균이 있잖아요. 그 장내 세균에 의해서 유로빌리노겐이 되는 거예요. 유로빌리노겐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유로빌리노겐이 돼가지고 얘가 대변색을 노랗게, 소변색을 약간 노랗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황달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아까 용혈성 빈혈이 되게 중요하댔죠. 용혈성 빈혈은 여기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고, 그리고 간, 우리가 생리적 황달이라고 하는 부분은, 생리적 황, 황달은 특히 이 부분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생리적 황달은 여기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리고 이제 후기 모유 황달 있죠. 후기 모유 황달은 간과 관련이 있어요. 후기 모유 황달은 여기에서 문제가 있다. 그래서 황달을 일으키는 뭐 초기 모유 황달도, 그래서 특히 용혈성 빈혈로 생기는 거랑 아까 생리적 황달, 모유 황달, 초기, 후기 모유 황달, 이게 특히 중요하다 했었잖아요. 이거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혈성 빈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특히 에이비오 부적합, 엄마와 에이에이 혈액형이 달릴 수 있잖아요. 에이비오 부적합에서 생길 수 있고 알에이치 부적합에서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것이 용혈성 빈혈이고, 생리적 황달은 우리가 적알간 해가지고 적혈구가 뭐 파괴가 너무 많다, 많거든요. 적혈구 숫자도 많고 파괴도 또 빨리 되고, 적알간. 그다음에 알부민도 간이, 우리가 그 신생아 때는 간이 제일 미숙하다 했었잖아요. 간에서 알부민 만들거든요. 알부민도 부족하고, 그리고 이제 간의 기능도 떨어지니까 이 간접 빌리루빈, 직접 빌리루빈 바꿀 때 우리가 글루코닌산 전이 효소가 부족해서도 직접 빌리루빈 잘 못 만들고 해가지고 생리적 황달이 생기는 거거든요. 조기, 조기 모유 황달은 일주일 이내에 모유수유로 인해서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이내에 모유 양이 적잖아요. 작으니까 이제 수분량도 적고 그리고 칼로리도 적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간에서 대사를 하려면 충분한 에너지 공급이라든지 수분이 있어야 간에서 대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부족하니까 황달이 생기는 거예요. 모유에서 이런 게 부족해서 황달이 생기는 거고, 후기 모유 황달은, 자, 이제 후기 모유 황달이 더 중요하죠. 후기 모유 황달은 모유 성분 중에서 글루코닌산 분해 효소가 있어요. 분해 효소가 있으면 아까 글루코닌산이 있어야 간접 빌리루빈, 직접 빌리루빈이 된다 했잖아요. 근데 분해 효소가 있으면 글루코닌산을 분해하기 때문에 간접 빌리루빈, 이제 직접 빌리루빈은 못 바뀌죠. 그래서 황달이 생기는 것이 후기 모유 황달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전반적인 틀이 되겠고요.